이게 지금 안경을 써서 못난 같은데, 여기가 멋진 고도원의 아침 편지 옹달샘입니다. 이른 아침에 참 제 자신의 또 살아온 길에 대해서도 한번 점검하며 또 한번 박차를 가하려고 여러 가지 책이든 인터넷으로든 연수하면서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열심히 앞으로 또 달려가고 앞으로 또 인생 계획을 정말 잘 세우겠습니다. 이 장소가 주는 참 이렇게 맑은 그런 새로운 힘이 있습니다. 집에 가서 대청소도 정말 빨리 끝내야 될 텐데, 묵은 서류들, 또 이제 컴퓨터에 대한 일들, 찾을 거는 찾고 컴퓨터를 또 깔끔하게 하고 참 깨끗하고 정말 멋지게 한번 제대로 한번 살아보고 싶군요. 늦었지만 가장 늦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고 하죠. 규빈아 화이팅! 규빈이 화이팅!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. 저를 알고 있는 제자들 다들 열심히 맡은 자리에서 자기 자신에게 책임을 다하고 주위 사람들에게도 책임을 다하는 멋진 삶을 살아가도록 합시다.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.